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알파쿼크 가져왔고 현재 알파쿼크 천육백육십칠 원이죠. 어, 일단 이렇게 상승 추세를 지금 단기적으로 이탈을 한 상태라서 살짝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좀 상승을 도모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알파쿼크 비트겟, 어, 유에스디티 스팟 차트로 가져왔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 단기적으로 약간 이탈을 했죠. 단기적인 이 추세 자체를 지금 보다 이탈을 했지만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, 자, 지금 일일봉상으로 보면요. 어, 이렇게 이전에도 이 고가를 한번 뭐예요? 들어 올린 다음에 엠에스비죠. 엠에스비를 만든 뒤에 눌림목이 오고 지지를 받은 뒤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지금도 비슷한 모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전에 쭉 고가를 낮추면서 하락을 했었는데 이번에 상승으로 인해서 이 고가를 들어올리는 엠에스비를 만들어준 거죠. 자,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저가만 돌파하지 않고 이 부분에서 어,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는다면은 횡보를 하다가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브이피브이알을 이렇게 찍어 보면은 피오씨 레벨이 현재 가격과 비슷한 걸 여러분들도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만약에 피오씨 레벨 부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다가 여기를 한번 돌파해주고 이 고가마저 지속적으로 돌파해준다면은 turnaround가 되면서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은, 자, 이 부분을 네 시간 봉으로 바꿔가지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단기적으로 보면 어때요? 변동성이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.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까지 내려온다라고 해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간 비중과 변동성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비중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가 가장 중요한 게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위에 이제 알파쿼크 같은 경우에 위에 여기 전화번호 있죠. 공일공 칠칠구삼 오이육 여기로 문자를 알파, 알파라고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. 알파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알파쿼크 관련 대응방을 지금 개설을 해놔가지고 여기에 입장을 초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숫자 일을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기술적 전략 리포트를 무료로 드릴 건데 웬만한 전자책 이상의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. 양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방대합니다. 쭉 내려보면은 거의 백삼십구 페이지까지 있죠. 이거 사실 유료로 판매되는 책이에요. 어, 하지만 구독자분들 제가 이 리포트 같이 드릴 건데, 자, 이렇게 위에 살펴보면은 보조지표부터 시작해서 어, 심화 그리고 실전편까지 웬만한 건, 어, 전부 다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이걸 여러분들이 정독을 하시고 익히신다면 단타는 물론이고 코인 그리고 주식 전부 다 도움이 엄청나게 될 거예요. 이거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얻어 가실 때까지 제가 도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추가적으로 제가 매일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 코인들을 이렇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요 아르고 코인 있죠. 어, 현재 보신 차트가 아르고 코인 차트입니다. 이 아르고 코인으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의 수익률을, 어, 수익률이 나오는 타점을 알려드렸었습니다. 매일같이 이제 제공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볼 수 있게 해드리고 있고, 이 단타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여기 공일공 칠칠구삼 오이육 여기로 숫자 일 번 있죠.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, 이런 코인은 매일매일 백 퍼센트 무료로, 어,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어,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떤 금전 요구도 없이 무료로 어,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시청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은, 어, 많은 수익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다는 게 제 마음입니다. 이제 어떤 방식으로 제가 도와드릴 거냐면, 이렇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, 어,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아크코인 타점, 어, 정확하게 짚어드렸고요. 그리고 매수가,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. 자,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하나둘 쌓여서, 어, 이분들 전부 단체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, 돈 받는 거 일절 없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. 처음에만 무료였다가 나중에 유료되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. 쭉 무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여기 위에 전화번호 있죠? 공일공 칠칠구삼 오이육 여기로 문자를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